나귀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예수님의 장면은 마태복음 21장과 마가복음 11장과 누가복음 19장과 요한복음 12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시는 장면에 관하여서 우리는 예수님의 겸손함을 드러낸다라고 주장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겸손함의 표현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이 구절이 스가랴 9장 9절에서 가져왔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구약에서 가져왔다라는 표현을 마태복음과 요한복음만이 하고 있고, 겸손해서 나귀를 탔다고 인용하고 있는 것은 마태복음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에서는 겸손해서 나귀를 탔다는 것이 나타나 있지 않는 것이죠. 마태복음만이 겸손함을 표현하고 있지만 마태복음만이 나귀를 탔는지 나귀 새끼를 탔는지 알 수 없도록 진술하는 것을 보면 나귀 새끼를 탔다는 것이 예수님의 겸손함을 표현하고 있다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특별히 누가복음 19장 38절에 보시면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서는 영광이로다 하는 이 구절이 구약에서 인용이 되는데요. 대부분의 학자들은 시편 118편 26절을 언급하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고, 그 말씀은 다윗의 왕적 지위를 이야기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예수님은 겸손함의 표현으로 나귀 새끼를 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왕으로서 입성하고 있고, 그 왕의 입성은 구약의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라는 것에 그 강조점을 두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므로 지금 예수님은 하나님의 계획만이, 하나님의 말씀만이 성취되고 있다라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고, 지금 절도행위와 같은 나귀 새끼를 가져오는 문제에서도 여전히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말씀만이 어떻게 실행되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 있겠죠. 따라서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우연 같은 일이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라는 필연으로 해석할 수 있겠죠.